은은한 숲의 향기, 상쾌한 내음, 사방을 가득 메운 초록의 생명력, 한라산 자락의 신비로움이 가득한 곳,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명소이자 도민들에게는 최고의 산책로, 새소리와 나무들이 줄지어 반기는 곳, 이곳은 제주절물자연휴양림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제주시 봉개동 화산 분화구 아래 개장한 제주절물자연휴양림은 총 삼백 헥타르 면적에 사십에서 사십오 년생 삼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곳입니다. 원래 삼나무는 바람이 많은 제주에서 감귤나무들을 보호하기 위한 방풍림 목적으로 세워졌는데 지금은 휴양림을 근사하게 꾸미는 역할을 맡은 셈입니다.
절물자연휴양림은 약 삼백 헥타르의 산림에 휴양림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약 오십 년생 삼나무와 편백나무가 있는 곳입니다. 지형이 평평하고 완만해서 그 가족 단위로 휴양하기에 참 적합한 곳입니다.
휴양림 안에는 숲속의 집, 산림문화휴양관, 맨발지압 산책로, 순수한 흙길로 된 장생의 숲길 등 다양한 공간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숲의 매력을 온전히 느끼기에는 최적화된 곳이죠. 아름다운 경치와 그 특유의 싱그러움에 사람들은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눌러댑니다. 푸른빛으로 가득 찬 휴양림의 모습은 언제 봐도 여유롭습니다. 이는 단지 기분만 좋아질 뿐 아니라 우리 몸에도 좋습니다. 휘발성의 식물체에 의해 산림의 공기는 청정하게 유지되는데 살균 작용 기능을 하는 피톤치드를 내뿜기 때문입니다. 나무가 해충과 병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내뿜는 자연향균 물질인 피톤치드는 스트레스 해소, 심폐기능 강화의 효과도 있습니다.
네, 머리가 맑고요. 답답했던 가슴이 빵 뚫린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주위 분들한테 이렇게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장소가 이게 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주위에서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 여기에서 마음껏 상상하시면 음, 힐링, 힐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울창한 숲속에 들어가 거닐면서 신선한 공기를 가슴속 깊이 호흡할 때 느껴지는 이 놀라운 생생함. 이와 같은 산림욕을 하게 되면 몸과 마음이 맑아져 안정을 가져오며 어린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건강 증진법입니다.
와이프가 추천해서 오늘 왔는데요. 저희들 구 박 십 일 동안 지금 여행 중인데 그 힐링 여행을 컨셉으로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휴양림 여러 군데 이제 갔다 왔는데 여기 젊은 절물 그 자연휴양림이 또 유독 좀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또 공기도 너무 좋아서 너무 즐거웠던 예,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직접 산책로를 따라 올라가 볼까요? 입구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제주 절물자연휴양림의 건강 산책로는 비교적 완만하고 경사도가 낮아 노약자나 어린이, 장애인에게도 별 걱정이 없습니다. 삼나무가 주변을 감싼 길을 걸으면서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휴양림 내에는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휴양림 주종인 삼나무 이외에 소나무, 때죽나무, 산뽕나무 등의 나무와 더덕, 드릅 등의 나물 종류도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죠. 까마귀도 서식하고 있으며 산책하다 보면 노루를 구경할 수도 있습니다. 절물 오름을 오르는 것도 그리 힘들지 않습니다. 해발 육백구십칠 미터 고지까지 오르는 등산로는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왕복이 가능합니다. 계단 하나하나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이마에 땀방울이 송송 맺히지만 어느새 숲 사이를 불어온 산들바람이 나를 달래줍니다. 자, 산행을 마치고 내려왔으니 목을 축이는 게 좋겠죠? 이곳의 약수터는 날이 아무리 가물어도 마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신경통과 위장병에 특효가 있다고 하죠. 산에서 흘러나오는 깨끗한 물입니다. 일제시대엔 가뭄이 들어 동네 우물이 모두 말랐을 때에도 주민들 식수로 이용했을 정도로 풍부한 수량을 자랑하죠. 제주의 숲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고요? 혹은 제주만의 생태가 지닌 매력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다고요? 아니면 조금 특별한 교외 나들이를 원하시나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든 제주 절물자연휴양림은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을 겁니다. 제주의 자연이 가진 특유의 매력을 잘 느낄 수 있는 몇 안 되는 공간입니다. 산들바람과 짙은 녹음이 손짓하는 곳, 싱그러움과 무한한 생명력을 느낄 수 있는 곳, 짙푸른 나뭇잎 사이로 비추는 햇살이 은은하고 아름다운 곳. 이번 주말에는 혹은 이번 휴가에는 신이 제주에 내린 위대한 선물, 절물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